저희 와룡봉추가 제안하는 좋은 생각 세 가지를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뭐야, 뭐야, 이렇게 붙어 있어야 되는데 이게 이렇게 한쪽으로 이렇게 돌면서 그대로 박은 거야. 트럭 밑으로 들어가다 보니까 천정도 찢어지고 하면서 유언도 하시고 신변 정리도 하시고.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니, 제가 오늘 처음 뵙는데 생각보다 훨씬 미남이시라는.
원래 개그맨들을 다 만나면 그렇게 얘기를 하긴 해요.
제가 처음에 연락드렸을 때 통영에서 배 타고 들어가는 욕지도에 계시다고 하셔가지고,
책을 두 권을 계약을 해가지고 욕지도 가서 주로 좀 자주 썼어요. 네.
책은 어떤 종류를
소상공인들 위한 책 하나랑 독서에 관련된 책 하나.
뵙기에도 섬에서 힐링이 많이 되신 건지 건강해 보이시고 깔끔해 보이신다고 할까?
네, 만난 사람들이 얼굴이 너무 좋으셨다. 너무 감동적이어서 눈물이 막 날라 그래.
얘가 생긴 건 이래도 되게 감성적이야. 어디가 그렇게 감동적이었어?
이하생냐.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90년대 생각을 좀 많이 할 것 같아요.
네네네.
97년도에 데뷔하셔서
네. 뭔가 와서 이 떠들어댈 애가 있어야 되는 거야. 그게 항상 고명환은 일단 오라 하고.
TV 틀면 일단 굉장히 <laughs> 뭔가를 자주 하시는
그때 엄청 프로그램 많이 했고. 안녕 천식아. 요즘 청소년들이 호화 사치품을 사기 위해서 무분별하게 카드를 사용한 결과 신용불량자로 낙인 찍히는 경우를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고명환이라는 세 글자를 딱 인식하게 된 건 아무래도 이제 와룡봉추로 인한
네, 그때가 MBC의 암흑기였어요. 문천식 씨랑 저랑 와룡봉추 1회를 녹화를 떴어요. 기자 세 분이 다 찾아왔어요. 뭔지 모르겠는데 이거 뭔가 대박이 날 것 같으니 미리 인터뷰를 좀 해주세요. 또 하나는 그때가 밤 한 12시 가까이 된 것 같아요. 한쪽 엘리베이터에서 내가 내려서 이렇게 딱 꺾는데 뒤에서 여자분들 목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야! 뒤에서 소리가 들려. 나 걸어가는데 그 사람 맞지? 그 사람 맞지? 막 맞아 맞아. 이러니까 갑자기 저기요 이러면서 와 이러면서 뛰었는데 여자 4명이 나를 둘러쌌어요. 그 4명이 누군지 알아요? 핑클. 핑클 4명이 라디오 끝나고 너무 너무 귀여워요. 너무 웃겨요. 막 이러면서 팬이에요. 막 이래가지고 이게 뭐지? <laughs> 나중에 옥주현 씨랑 라디오를 좀 했는데 그 얘기를 했더니 기억을 못 하더라고요. <laughs>
광고나 행사 이런 쪽으로도 연결이 되게 잘 될 법한.
밤무대가 인천, 의정부, 뭐 안산, 서울. 문천식 씨랑 시작할 때 내가 차에 0 찍어놓고 출발하면 한 200 한 몇십 킬로? 하룻밤 돈 거리가 선물을 받거든요. 그때 5만 원짜리도 없을 때예요. 그거를 이렇게 쇼핑백 같은 데다가 이렇게 줘요. 큰 쇼핑백에 한 4군데 걸 다 받으니까 가득 찬 거예요. 엄마가 주무시고 계셨는데 내가 차에서 이게 이제 100만 원씩 묶여 있잖아요. 그걸 다 뜯어가지고 막 이렇게 흔들어가지고 이렇게 막 해가지고 1억까지는 안 되지만 거의 뭐 그거를 엄마 자고 있는데 막 위에다가 이렇게 내 어머님이 이렇게 자다가 깜짝 뭐야 뭐야 아유, 이런 변태 같은 놈. 아, 형사님, 전 건실한 사업가입니다. 신원 확인하셨죠?
어느 시점부터 개그맨이자 연기자로 또 너무 활발하게 활동하셔가지고 두사부일체가 좀 기억에 남는 게 그러니까 씬스틸러였죠, 요새 말로.
원래 영화법상 절대 전라로 촬영을 할 수가 없고 공사라는 거를 해야 돼요. 근데 그 공사도 에피소드가 있는데 수원에 있는 어떤 고등학교에서 찍었는데 새벽 2시 반에 찍은 조연출이 헷갈리는 거예요. 공사하는 팀들은 따로 또 불러야 돼. 가면 아마 조연출이 그 공사팀 불러놨을 거야. 갔더니 조연출이 그게 오늘 새벽이래요? 선배님 뭐 이거 저 이거 알면 저 잘립니다 막 이러면서 어떻게 해봅시다 이래가지고 우리 둘이 여자분들의 그 한 달에 한 번 쓰시는 그거를 화장품을 막 살색으로 발라가지고 <laughs> 그 종이 테이프, 살색 종이 테이프를 막 대충 이렇게 진짜 아날로그식으로 붙인 거죠. 그게 2월 달이었어요. 얼마나 추워. 예, 잘 안 붙어. 찰기가 없는 거예요. 그래갖고 찍다가 이게 이렇게 한쪽으로.
오프닝.
네. 내가 올라간 그 담벼락 밑에 여자 조연출분이랑 여자 스크립터 분이 계셨는데 바바리를 이렇게 던지잖아요. 두 분 중에 한 분이 그러니까 컷 하면 얼른 주워 다 줬단 말이에요. 그걸 한 세 번인가 찍었는데 세 번째인가는 안 갖다 주는 거야, 옷을. 추운데 빨리 옷 좀 달라고 그러는데 옷을 막 이렇게. 근데 보니까 이렇게 붙어 있어야 되는데 이게 이렇게 한쪽으로 이렇게. 몰랐어요, 나는. 명환 씨 그 오케이 컷이 이거 이렇게 열렸을 때 컷이야 뭐 이러긴 했는데 난 정확하게 모르겠어.
그 기록에 인터넷 회사 기획실에서 대리로 일했다.
개그맨 하면서 옥션의 시험을 봤어요. 공채 시험을. 내가 이제 마케팅 팀에 있었는데 아, 어떤 걸 경매를 한번 해볼까 하다가 그때 이제 우리나라의 스타크래프트가 중고생들한테 막 번지고 대학생들한테도 막 쌈장 이기석. 그때 쌈장 이기석이 랭킹 1위 느낌이었잖아요.
그렇죠.
걔랑 얼마나 붙어보고 싶겠어. 그래서 걔랑 붙을 수 있는 권리를 옥션에 판 거예요. 기사가 난 거예요. 무형의 물건마저 파는 옥션. 이금용 회장님이 신문을 들고 진짜 뛰어왔어. 고대리 어딨냐. 내 볼에 뽀뽀를 막 하면서 네가 얼마나 큰 일을 한지 아냐면서 네가 시장 하나를 개척을 해버렸다. 게임 진행을 어디서 했냐면 코엑스가 그때 막 탄생을 해가지고 중고생들, 막 학생들, 대학생들까지 구름대같이 몰렸어. 그래서 거기가 스타크래프트의 성지가 된 거예요. 그 이후에 온게임넷이 거기서 그냥 상주를 한 거야.
이 가운데 사이에 우리가 좀 기억이 좀 희미해진 것 같은.
그 사이가 바로 이제 2005년인데 해신이라는 드라마를 찍고 있었는데, 그러니까 이제 그때가 내 인생의 어떤 전환이죠. 내 매니저가 사고를 내가지고 진짜 한 2, 3m 앞에 그러니까 미등 다 깨진 고장난 트럭 있죠. 이게 본능적으로 틀게 되니까 돌면서 그대로 박은 거야. 나는 이제 다행히 안전벨트랑 그리고 의자도 완전 뒤로 트럭 밑으로 들어가다 보니까 하다 어떻게 카니발 이렇게 다 찌그러지고 막 천정도 찢어지고 하면서 이렇게 칼날처럼 돼가지고 거의 내 명치에 정확하게 한 0.23cm 정도까지 이렇게 뾰족한 철이 딱 들어가서 딱 박혀 있는 거야. 그러니까 119가 왔는데도 아유 이건 크레인이 없으면 저 환자를 못 꺼내겠는데 뭐 이렇게 된 거야. 근데 너무 감사하게 그분을 아직도 못 찾았는데 그때 지나가던 크레인이 있었어. 그 아저씨가 쇠사슬을 묶어가지고 크레인을 딱 걸어서 이렇게 드드드드드드 뜯어내준 거야. 그래갖고 이제 나와가지고 뇌출혈도 있었고 뭐 여기 뭐 뼈 뭐 수백 군데 다 나가고, 근데 심장에 출혈이, 그러니까 심장 안에 피가 고여 있는 거야. 의사 선생님이 그렇게 설명해 줬어요. 고명환 씨 지금부터 이틀 안에 죽을 수 있다. 유언도 하시고 신변 정리도 하시고. 그때부터 내가 이제 삶의 방향을 완전히 바꾼 거예요. 방송은 그만해야겠다. 대학원을 가고 그 기간에는 아무런 기록이 없는 거죠 이제.
그러고 나서는 또 사업가로서의 성공에 대한 소식, 그걸 좀 듣게 된 것 같아요.
그때 내 서재에 책이 한 1200권 정도 있었는데 내가 이 중에 한 1000권을 읽은 것 같은데 책이 시키는 대로 세팅을 한번 다 해봐야겠다. 다 까내고 마지막에 딱 남은 게 메밀국수였어요. 네. 연매출 10억 뭐 이렇게 했는데 10억보다 훨씬 넘게.
지금의 고명환님을 우리가 뭐라고 부르는 게 맞을지,
제가 어디 가면 안녕하세요, 개그맨 겸 영화배우 겸 탤런트 겸 메밀국수집 CEO 겸 베스트셀러 저자 겸 강사하고 있는 고명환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사실 지금은 나는 강사라는 직업을 제일 좋아해요. 무대에 서는 사람이고 이 모든 게 종합돼 있기 때문에 가장 만족도가 높고,
이런 면이 있었구나. 처음 아시는 분도 사실 있을 것 같거든요. 네, 마지막 인사 좀.
앞에서 보셨지만 이렇게 너무나 잘 지내고 있고요. 책과 함께 잘 살고 있고 자주 뵐 수 있는 그런 자리를 마련할 테니까 자주 만날 수 있도록 제가 장을 펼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건강하세요.